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10월 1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안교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내팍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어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태초부터 우리를 위해서 언약을 맺으시고 성실히 그 언약을 지켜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약 맺은 백성답게 하나님께 충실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주신 말씀을 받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새로운 결심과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번 기회에 모세의 고별 설교인 신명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에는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요일 소지에서는 하나님의 영원한 본향과 영원한 언약의 목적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소지에서는 출애굽 2세대들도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십계명과 율례를 지켜야 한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화요일 소지의 제목은 언약의 책입니다. 특별히 오늘 다룰 부분은 이 언약은 살아있는 출애굽 2세대들에게 특별히 유효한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교과를 시작하면서 호흡이 있는 살아있는 자들에게 유효한 언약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신명기 5장 1절에서 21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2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요 오늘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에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라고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출애굽 20장에 있는 십계명을 다시 반복하여서 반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모세가 신명기 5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40년 전에 시내산에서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과 시내산 언약을 맺은 것은 사실이지만 40년 지나고 난 지금은 너희 조상들은 다 죽었고 너희들은 지금 살아있으니 이 언약은 현재 살아있는 너희들, 살아있는 우리들과 맺은 언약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마치 이 출애굽 2세대들이 호렙산 아래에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은 것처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5장 4절에 여호와께서 산 위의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너희는 출애굽 2세대들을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과거 40년 전의 사건을 현재의 사건으로 가지고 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죽은 사람들에 대한 상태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전도서 9장 5절에 산자들은 죽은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잃어버린 바 됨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분명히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하였습니다. 시편 146편 4절에서도 죽은 자는 모든 생각이 도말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이 살아있을 때는 그들과 맺은 언약이었지만 지금은 그들과 맺은 언약이 아니고 살아있는 우리들과 맺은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2021년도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이 영원한 언약은 누구와 맺은 언약이 되겠습니까? 출애굽 1세대들과 아니면 출애굽 2세대들과 아니면 예수님인 당시의 신약시대 사람들과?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에 호흡하며 살아있는 우리들과 맺은 언약이 바로 영원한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관계에 들어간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킬 의무와 또한 특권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43페이지 하단부에 나와 있는 시대의 소망 834페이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의 기초가 놓이기 전에 아버지와 아들은 이미 합의하셔서 인류가 사탄에게 정복당하게 될 경우에 인류를 구속하기로 언약을 세우셨던 것이다. 그들은 손을 굳게 잡으시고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위하여 보증이 될 것이라는 엄숙한 서약을 하셨었다.
우리에게 너무나 놀라운 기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기 전부터 혹시나 사탄에 의해 정복당하게 될 것을 염려하여서 그것을 대비하여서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우리의 생명을 잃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두시는 언약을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창세기 3장 15절을 통하여서 그 언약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선포되었습니다. 44페이지에 있는 영검의 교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언약입니다. 은혜의 언약은 에덴에서 처음으로 사람으로 더불어 맺어졌고 타락 후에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다. 이 언약은 모든 사람에게 용서를 제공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 순종할 수 있도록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제공하였다. 그것은 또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충성을 조건으로 그들에게 영생을 약속하셨다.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예언처럼 예수님은 죄 없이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대속물이 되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영원한 언약에서 그 언약의 약속을 이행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언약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는 누구의 역할만 남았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이 언약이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이 약속을 다 이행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약속에 이행하는 것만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소지에서 배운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우리는 그 영원한 언약이 성취되는 것이고 그 놀라운 혜택, 수혜, 축복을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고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출애굽 2세대들에게 모세는 무엇을 강조하고 싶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마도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은 너희 조상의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살아있는 너희와 맺은 언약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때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당사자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계명을 다시 선포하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답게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그 약속을 지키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 말을 했을 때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었을까요? 광야 40년의 경험은 하나님의 언약이 얼마나 영원하며 얼마나 값지며 하나님의 은혜로 베풀어 주신 그 언약임을 절실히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들과 같이 출애굽한 동료들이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을 맺어놓고서도 믿지 못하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괴하는 그들의 모습을 40년 동안이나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파괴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이 어떠한지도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너희들은, 영적 후배인 너희들은 제발 너희 조상들처럼 어리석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파괴하지 말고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이 저질렀던 실수를 더 이상 반복하지 말고 굳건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그 언약의 약속을, 그 축복을 받으라고 당부하면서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신명기 5장의 이 장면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아니 우리 평생 남아있는 이 삶이 모세가 피를 토하면서 마지막 고별 설교한 그 권면을 따라서 언약 백성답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며 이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두신 구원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물려받은 수동적인 신앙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시는 언약에 반응하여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갈수록 진실되고 깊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과 동일하게 언약을 맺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성실히 그 약속을 지켜주사오니 아버지여, 그것을 믿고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기초를 놓기 전부터 준비하신 하나님, 그리고 범죄한 이후에 아담과 하와를 찾아와서 다시 한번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그리고 성경에 수없이 반복되어 잊어가는 백성들을 향하여 그 언약을 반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다시 한번 그 언약을 반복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배어망덕한 백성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